나 목이 완전 나갔어. 근데 오늘 목을 좀 많이 쓰긴 했거든요. 텐션 낮은 연희 언니 처음 보는 것 같아. 진짜로? 이거 레어, 레어야. 레어한 라이, 어, 레어가 희귀. 희귀한 라이브야. 사실 제가 원래는 차분한 성격이 맞아요, 여러분. 사람은 성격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전 원래 성, 원래 성격은 차분하답니다. 근데 이제 신날 때, 그리고 뭔가 관심 있는 사람이 있을 때, 그리고 좋아하는 무언가가 있을 때, 내 흥미를 끄는 무언가가 있을 때 텐션이 올라가거나 말이 많아져요. 근데 여러분은 제 관심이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이랑 있을 때는 당연히 신이 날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신이 나게 했는데 오늘은 준비한 소-, 체력이 다 소진해서 사라졌기 때문에 음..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나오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가까이서 했는데 왜, 왜 이거 안 되는 거죠?